천안함과 관련해서 우리 당의 입장하고 저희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불거진 천안함 관련 논란에 대해 당의 입장을 좀 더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지난 6월 7일 날 조모 변호사가 방송에 출연해서 천안함 함장이 천안함을 수장시켰다는 막말을 했습니다. 이는 절대 사실과 다른 망언이며 당의 입장과 무관한 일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그리고 조모 변호사는 지금은 민주당에서 어떤 당직도 맡고 있지 않습니다. 단지 당적 당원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 변호사의 개인적인 의견이지 이것은 당의 의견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당에서는 조모 변호사에게 사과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자리를 빌어 천안함 피격 사건으로 사망한 46명의 전사자와 수색 중 사망한 한준호 준위, 그리고 유가족분들, 그리고 생존해 계신 용사들께 또다시 상처를 주게 된 것에 대해서 대신 사과의 말씀을 전합니다. 천안함과 관련해서 정부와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공식 입장은 분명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2020년 3월 27일 대전 현충원에서 열린 서해 수호날 행사에서 천안함 피격은 북한의 소행이라는 것이 정부의 입장이라고 공개적으로 답변한 바 있습니다. 또한 국방부 합동조사단의 조사 결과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듯이 천안함은 북한에서 제조한 감응어뢰의 강력한 수중폭발에 의해 선체가 절단되어 침몰한 것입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당대표와 저는 천안함 최원일 함장과 유가족 대표를 만난 자리에서도 이와 같은 당의 입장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지난 4월 초 군사망사고 진상규명위원회의 천안함 전사자의 재조사 논란에 대해서도 이인남 위원장이 책임을 지고 사퇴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천안함은 북한에 의한 침몰이라는 입장에 변함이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